안녕하세요, 나랑드입니다. 제가 푸드컵 기간 동안 자주 사용했던 ZA 크로스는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가며 수비가 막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높은 확률로 ZA를 성공시키는 방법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가장 크게 알려드릴 두 가지는 위치와 타이밍입니다. ZA는 굉장히 휘어서 들어가는 크로스다 보니 평소 올리던 위치에서보다 더 훨씬 앞에서 눌러주셔야 합니다. 너무 깊숙한 위치에서 아무도 없는데 올려주시게 되면 당연히 성공률도 떨어지고 그럴 거면 A 크로스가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ZA는 달려가면서부터 어느 정도 미리 생각을 해둬야 되고 위에 같이 뛰어들어가는 선수만 있다면 거의 대부분 성공합니다. 이때 게이지는 풀게이지를 추천드리며 집게손가락인 검지를 Z, 중지로 A를 눌러주시고 마무리는 DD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